가뭄으로 섬진강의 염분 농도가 증가하면서 재첩 폐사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어민들은 상류댐 방류 수량을 늘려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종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섬진강 재첩 주산지 배를 타고 나가 재첩 잡는 도구인 거랭이로 재첩을 끌어올려봤습니다. 작년 이맘때보다 수량이 크게 줄어든 걸 알 수 있습니다. 섬진강 재첩은 천구백구십오 년 육백육십오 톤에서 이천십오 년엔 이백삼십사 톤까지 급감했습니다. 잡동사니를 골라내고 재첩만 모았지만 빈 껍데기뿐인 재첩이 부지기수입니다. 재첩과 함께 올라온 돌멩이인데 바다에 사는 생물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섬진강 바다화가 근본 원인이지만 가뭄으로 염분 농도가 더 높아져 올해는 재첩 종패마저 집단 폐사했습니다.
그러니까 성패는 성패대로 적응을 못하고 물이 짜와지니까는 다 죽어버리고, 종포는 작은 거는 생산이 안 되니까는 자원이 고갈되고.
어민들은 하루 사만 톤인 상류댐 방류 수량을 오만 톤까지 확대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재고해서 여기 얼마가 흐른다 양을
국토교통부는 방류량을 늘렸을 때 섬진강 수위 변화를 비교하기 위해 수위 측정에 나섰지만 방류량을 얼마나 확대할지는 아직 논의 중입니다.
그래서 양을 원하셔서 지금 양을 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저 결과가 나오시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협의 중인 상황이고요.
답답한 시간이 흐르고 있는 가운데 죽어가는 재첩을 바라보기만 해야 하는 어민들의 속이 새까맣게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종세입니다.